네, 안녕하세요. 혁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분석해볼 종목, 자, 세니젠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 시작해주세요. 자, 세니젠 지금 어마어마하게 폭등해주고 있습니다. 자, 폭등해줄 수밖에 없었던 이유 있었죠. 자, 첫날 신규 상장주가 첫날에 이렇게 양봉으로 끝나면서 거래대금이 많이 터졌다. 너무나 고무적이죠. 너무나 고무적이다. 플러스해서 거래대금 어떻습니까? 거래대금이 미쳤죠. 자, 얼마 터졌죠? 거래대금 거래대금 무려 천팔백억입니다. 천팔백억. 그런데 시가총액이 얼마다? 오백억이다. 야, 시가총액 대비해서 세 배가 넘는 거래대금이 터졌는데 양봉으로 끝났다. 즉, 물량을 누군가 받았다는 거죠. 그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물량을 누군가 받아야 다시 올라갈 수 있는 건데, 신규주 같은 경우 우리가 너무 핫하게 좋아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첫날 물량 다 받아가지고 여기 고점 넘어버리면은 그 위에 매물대가 없다는 거죠. 즉, 세력이 마음대로 할 수 있다. 그래서 첫날 수급이 굉장히 중요한데 너무나 좋은 수급 잘 보여줬다는 거죠. 자, 거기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니젠 같은 경우 이런 공시가 떴었어요. 자, 어떤 공시? 자, 주식 등 대량 보유자 주식수가 변동되었다. 이런 얘기가 나왔거든요. 자, 에스비아이 인베스트먼트라는 데서 추가적으로 샀어요. 얼마? 육백칠십만 주. 야, 이걸 다 모았다는 거죠. 왜 모았겠습니까? 저 사람들이 자선사업가요? 아니죠. 여기 밑에서 육백만 주를 모았다는 거. 뭐겠습니까? 저 위에서 팔겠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세니젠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지켜보시라 라고 말씀드렸고, 추가적으로 분위기만 형성된다면 더 날아갈 것이다. 그리고 최근에 신규주가 모든 주목을 다 받았습니다. 자, 유진테크놀로지 보이십니까? 이렇게 첫날, 둘째 날 바닥권 잡아주면서 다시 한번 또 같이 어마어마하게 시세 주고 있죠. 시장에 계신 모든 분들이 아시겠지만 오늘 같은 경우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자, 공매도 금지. 아, 공매도 금지가 되면서 에코프로비엠도 상한가 가고 포스코 퓨처엠, 포스코 엠텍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모든 주식들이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그동안 말도 안 되는 이슈로 해가지고 너무나 좋은 제약바이오 주들 같은 경우도 그냥 무작정 찍어 눌렀던 공매도 세력들이 공매도를 못하게 돼버리니까 우리 일 점 오조짜리 종근당 같은 경우도 기술 이전 뉴스 달고 지금 상한가까지 갔다가 지금 이십오 퍼센트까지 지금 눌러주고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좋은 분위기에서 보통은 우리 신규주 같은 경우 해지 테마주로 많이 오르긴 하지만 이렇게 좋은 분위기까지 더해준다면 수급이 더욱더 붙으면서 미친 듯이 올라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사실 요 고가, 오늘 첫날 시가 고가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요 구천백삼십 원 여기를 넘어주면 더 날아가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결국은 넘어지고 날아갔죠. 자, 여기에 대해서 분봉상 흐름 제가 자세하게 분석드리면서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벌써 십일월입니다. 자, 제가 그래서 특별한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제 가을도 거의 다 가고 겨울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제 슬슬 옷장에서 패딩을 준비하고 전기장판이며 겨울날 준비를 해야겠는데요. 자, 지금 최근에 연이은 폭락장, 차가워진 날씨만큼이나 마음들도 많이 지치셨을 겁니다. 어느 정도 하락은 예상했지만 이 정도일 줄은 몰랐다는 거죠. 이제 곧 한 해도 끝나가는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열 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시고요. 하지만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가져가시기 바랄게요. 제가 시월 달에 추천드린 종목, 어마어마한 하락장 속에서도 결국은 한 달 만에 칠십 퍼센트가 넘는 초급등 결국은 보여줬죠. 이렇게 준비된 주식은요, 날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 자, 종목을 말씀드리면서 뜬구름 잡으면 안 되겠죠. 제가 말씀드린 종목, 상승 모멘텀 재료 전부 다 준비되어 있고요. 특히나 세력 물량이 매집 중인 게 너무나도 잘 보이고 있어요. 십이 물량 쪽으로요. 그리고 외인 기관 수급도 동시에 보여지고 있는데 귀신같이 외인 쪽에서 냄새를 맡고 같이 계속해서 매집해주고 있습니다. 시월 중순 말부터 지금 바닥권 상승 시그널 바로 포착했고요. 십일월 달 상승 재료는 일정만 최소 무려 다섯 개 이상 예정되어 있다는 거, 추가적인 계약에 정부 정책 관련된 호재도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을 한번 보시면요. 저점에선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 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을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게 특징인데요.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것은 아니죠. 오리가 물밑에서 물장구를 열심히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금양 같은 경우도요. 저점 구간에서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결국은 삼천 퍼센트가 넘는 삼십 배가 넘는 상승 보여주고 있었죠. 하지만 이것 또한 씨비 실탄 확보 후에 재료에다가 성장성 있는 모멘텀 같이 붙어주니까 폭발적인 시세 분출된 것인데요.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 저점 매집 구간에서 소리 소문 없이 모아온 이후에 무려 오백 퍼센트 다섯 배가 넘는 어마어마한 상승 보여줬고요. 리튬 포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구간대는 위아래로 흔들면서 거래량 없이 조금 조금씩 물량을 매집해 오다가 결국은 칠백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 보여줬었죠. 역시나 저점 구간 매집, 하지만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가 않는다는 거죠. 자, 십일월 달에 이 종목 한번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 대략 백팔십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 이백억, 자본총계 사백억, 시월 달 바닥권 상승 시그널 바로 포착했고요. 시총이 낮은 소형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상승 계속해서 준비하고 있고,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무려 다섯 개 이상 준비되어 있다는 거, 추가 계약 및 정부 정책까지 과-, 전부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실 몇 달 전부터 계속 보고 있었는데, 자, 이제부터 바닥권 시그널이 왔기 때문에 십일월 달 이제 정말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십일월 달 최소 두 배 이상, 자, 주도 테마 전부 다 확인되어 있고요. 자, 정책주 그리고 정치 테마 같이 엮이면서 십이 물량 수급이 무엇보다 확실하다는 거죠. 이러한 대박 종목, 딱 한 종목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반등장을 기대하고는 있지만 십일월도 쉽진 않을 겁니다. 이런 때일수록 정부 정책, 주도 테마, 주도주로 돈이 쏠린다는 거 전부 알고 계시죠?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돌려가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연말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종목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급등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셨죠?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종목 다 받아보시고 만약에 어떻게 대응할지 잘 모르겠다, 일정도 좀 궁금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일정, 일정이라고 적어서 문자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좋은 종목 드리니까 자, 이렇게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계세요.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신다면 그것으로 정말 만족하니까 꼭 부탁드릴게요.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고 제가 채널이 크면은 여러분들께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이 종목으로 갑작스러운 하락장에 푸근하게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분봉상 흐름 보시면요. 자, 첫날 고가, 요 고가를 뚫어주고 나니까 다시 한번 눌려주잖아요. 그죠? 그럼 밑바닥에서, 요런 박스권 바닥에서 이렇게 매물대 소화해주는 거 보면서 돌파할 때 한번 들어가고 다시 한번 그 다음 일 차 목표가 어디로 잡는다? 시가로 잡는다. 그럼 이 차 목표가는 여기 잘 눌려주고 있다면, 여기 구천백삼십 원을 잘 매물대 소화해준다면 다시 한번 위로 날아갈 수가 있겠죠. 하지만 이런 박스권에 대해서 매물대 분명히 소화하는 작업이 더 필요할 것이다. 여기에 대한 매물대만 다 소화된다면 또다시 위로, 더 위로 날아갈 수밖에 없다. 왜? 지금 이렇게 올라도 시총 육백억이에요. 육백억. 여기서 상한가 두 번 더 박아도 천억이 안 된단 말이죠. 이제 수급 들어왔겠다. 이차전지 때문에 장 분위기 살아나겠다. 오늘 코스닥이 사이드카까지 걸렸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부터 매수 타점 정말 잘 잡아봐야 되는데요. 제가 이렇게 라인 다 그어드리잖아요. 이렇게 유튜브 영상에서 라인 다 그려드리면서 확실하게 말하는 유튜버 있다 없다? 없다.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죠. 이렇게 팔천오백 원 라인, 구천백삼십 원 라인, 요 라인대로 분할 잡아보면 수익을 안 줄래 안 줄 수가 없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아셨죠? 하지만 추가적으로 오늘 어떻게 될지, 오늘 종가를 이 고가 정도로 끝내줄지 아니면은 더 미친듯이 올려가지고 들어갈지, 항상 우리는 따라갈 때 추격하는 것이 아니라 눌려주는 라인들, 눌려주는 라인들 잘 지지받아줄 때 들어간다면 백 퍼센트 수익으로 나오실 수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아셨죠? 근데 이렇게 말씀드렸는데도 불구하고 자, 앞으로 좀 더 나간다면 어디까지 갈까? 그리고 난 눌림 타이밍 어디서 추가적으로 사야 되나? 자, 그런 것들 제가 세력들이 기본적으로 위아래 휩써주는 거, 이 세력의 끼가 굉장히 중요한데 전부 다 분석해 놨거든요. 대응 전략집에, 대응 전략집에 싹 다 적어놨으니까 꼭 받아가시기 바랄게요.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다 싹 다 적어놨습니다. 기본적으로 세력의 끼, 평단가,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 정확한 가격으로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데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에 대응하여 내 평단가 그리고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대응만 하신다면 백 퍼센트 수익 나신다고 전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구독자분들께는 제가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는 거는 잊지 마시고요. 아셨죠? 자, 외부 유출하지 마시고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종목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대응 자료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여기에 대한 대응 시나리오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제가 비공개 텔레그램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오백 명 정도 계시는데 초대 링크 드리면은 바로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자, 요런 부분에 대해서 같이 대응하시고 매매해 보신다면 주식시장에서 살아, 주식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 그리고 내가 수익 나는 방법에 대해서 보다 현실적으로 실질적으로 배우시면서 같이 돈 버실 수 있을 겁니다. 아셨죠? 자, 텔레그램 링크 받으시는 방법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참여, 참여란 말 같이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같이 초대 링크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그리고 초대 링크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대응 잘하셔서 전부 수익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혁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